언제나 우리를 도우시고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또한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심을 주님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지난 삶을 고백하며 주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용서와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의 잘못을 깨닫고 진심으로 회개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예배할 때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늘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송축하며 하나님의 모든 은택을 잊지 않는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주님 또한 도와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며 경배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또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기억하며 더욱 주님을 사모하게 하시며 주님의 사랑과 사랑을 이웃에게 나누는 생활을 하며 봉사와 헌신의 삶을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풍성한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에서 힘들어 지친 영혼들을 위로하게 하시고 풍성한 교회가 또한 사랑을 나누어서 주님 널리 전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전하기 위해 날마다 수고하고 애쓸 수 있도록 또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모든 것을 감당하며 부족함이 없는 풍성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부서별로 행사들을 계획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잘 준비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특히 주일학교와 D6 자녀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하는 가운데 주님이 함께해 주셔서 은혜가 넘치며 또한 귀한 열매가 맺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행사를 통하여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세상을 이기며 나아가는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세상을 닮아가지 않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아이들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행사를 준비하고 그들을 가르치는 교사들에게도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디스크를 통해서 많은 은혜를 경험하게 하심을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아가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신앙의 가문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세대간 신앙 점수를 통하여서 성경적 세계관을 갖추고 세대 통합을 이루어서 신앙의 명가를 다 이룰 수 있는 풍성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귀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강건함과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 성령과 능력이 충만하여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은혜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또한 말씀 듣는 저희 성도들 주님의 사랑 속에서 살아가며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